네, 오늘은 그 인천대공원 옆에 느린 우체통이라고 커피숍에 왔습니다. 커피숍이 이렇게 아, 건물 안에도 사람 앉을 자, 앉을 수 있는 자리가 있고 야외에도 이렇게 야외 테이블을 하고 의자를 놔서 야외에서도 이렇게 앉아서 쉴 수 있어요. 커피도 마시고. 그리고 여기는 방갈로처럼 저렇게 해가지고 사실은 이 코로나 시대에 좀 덜 위험하게 이렇게 커피 마실 수 있는 곳을 주변에, 건물 주변에 이렇게 배치를 했어요. 그래서 원래 건물은 저기 정면에 보이는 노란 우체통이라고 카페가 있고요. 그 주변을 이렇게 사람들이 쉴 수 있는 테이블을 띄엄띄엄 배치를 해서 커피와 음료를 마실 수 있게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코로나가 워낙 기승을 부려가지고 사실은 요 안에서, 건물 안에서 커피 마시고 뭐 얘기하기는 상당히 부담스러운 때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저희는 야외에서 마실 수 있는 곳에 이렇게 왔습니다. 여기 빵도 이렇게, 어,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빵이 이렇게 진열돼 있고요. 빵이 삼천오백 원, 사천 원 이렇게 하고 요 카스테라는 칠천 원이네요. 그리고 통 단팥빵이 이천오백 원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아메리카노가 사천오백 원이고 카페라테가 오천오백 원이네요. 그래서 이 안에도 이렇게 이렇게 테이블이 있고요. 어, 카페 이름이 노란 우체통이라고 이렇게 우체통을 노란 우체통하고 빨간 우체통, 오렌지색 우-, 우체통을 이렇게 갖다 놨습니다. 그리고, 어, 담요도 이렇게 있네요. 담요. 어, 천막 안으로 들어가서 커피를 한 잔 마시겠습니다. 빵하고요. 네, 커피를 마시고 있는데 커피 맛은 뭐 그런대로 괜찮고요. 빵도 하나 시켜서 먹어봤는데 빵이 좀 부드럽고, 이 주변은 이렇게 비닐 천막이 이렇게 쳐져 있습니다. 하늘도 잘 보이고.
네, 저쪽은 산도 보입니다. 산. 휴일 한때를 보내기에는 참 좋은 것 같습니다. 네, 잘 마시고 즐겁게 얘기하다가 가겠습니다. 오늘 촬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